왜 영어가 늘지 않을까요? 유학도 했고 연수도 했고 워홀도 했고 심지어 캐나다, 미국, 호주, 뉴질랜드에서 이민자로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영어가 우리 입에 붙어있지 않는가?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이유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지 않아서. 우리가 영미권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문장 패턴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입에 붙어있지 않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책으로 공부할 때는 눈으로 보면 다 이해가 되죠. 그거는 눈으로 본 거지 내 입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 만날 때는 눈으로 이야기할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입으로 이야기할 뿐이지. 링고 부트캠프는 십오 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오백 문장을 삼백 번씩 반복하게 하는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이 십오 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굉장히 쉬울 것 같죠. 어, 요 정도 투자하면 내가 누구라도 영어 된다? 어, 나도 할 수 있어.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유학생, 조기유학생, 어학연수에 다 처음에 엄청나게 달려들거든요. 근데 그런 열정이 대부분 다 일 주, 이 주면 다 사그라들죠. 그게 우리가 영어 안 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걸 갖다가 행동에 옮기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 시중에 보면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뭐 엄청나게 많은 영어 교재가 많아요. 좋아요. 좋은 교재 다 나와 있는데 뭐 좋은 선생님, 뭐 무조건 마스터, 그 세상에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좋은 교재라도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알고 있어요. 아무리 좋은 선생님하고 한 시간 동안 수업, 정말 세계에서 유명한 그 선생님이랑 한 시간 수업하고 자, 강의실 나왔어. 그럼 내가 안 해. 그럼 그거 끝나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삼백 번 무한 반복을 하는 게 그 좋은 선생님에서 만나서 한, 한 시간 강의를 듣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자, 여러분 머리를 믿지 말고 내 입을 믿으십시오. 십오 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한 문장당 삼백 번. 이걸 했을 때 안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됩니다. 지금 캐나다, 미국, 호주, 영국을 연수를 준비하려는 학생, 자, 유학을 가려는 학생, 조기유학 가려는 학생, 같이 가려고 하는 조기유학생 어머님들, 캐나다, 미국, 뉴질랜드, 호주에 살고 계시는 이민자분들, 그리고 캐나다나 호주, 미국으로 일을 하러 가려고 하는 분들, 한국에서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영어가 필요하신 분들, 육 개월, 일 년 필요 없습니다. 딱 십오 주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어 스피킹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밴유하가 링고 부트캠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마스터에서 우리 영어 성공해봅시다. 감사합니다.